어머. 안녕하세요. 저는 고독한 쪼아쪼아 씨입니다. 오늘 영상을 약간 배경을 다르게 해봤어요. 지금은 할머니 산소 갔다 오고 나서 잠깐 이현공원이라는, 군위군에 있는 이현공원이라는 곳을 잠시 들렸어요. 그래서 지금 개인적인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여동생이랑 사촌 여동생은 강아지 자기 그 봄이 아버지는 마루랑 같이 놀고 계시고, 여동생들은 사촌 여동생과 여동생은 제가 말했죠. 굉장히 유명하고 강아지 모델도 했었던 굉장히 유명한 잠시만요. 애견이 있는데, 강아지가 있는데 그 강아지가 여동생 강아지라고요. 그래서 여동생이랑 같이 산책하러 갔습니다. 지금. 잠시 산책하러 갔고요. 마루는 지금 더워가지고 쉬고 있고, 저는 이렇게 영상 켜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가끔 저를 이상하게 쳐다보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아시겠죠? 이상하게 쳐다보지 마세요. 저는 굉장히 수줍음이 많은 소녀라서 사인 제의는 받지 않겠습니다. 사인해달라 하거나 사진 찍어 사진 촬영은 네, 안 돼요. 지금 즉흥적으로 찍긴 찍었는데 잘 나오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제가 마늘 보쌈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대구에 있는 무복가 돼지국밥이라고 있어요. 무복가 국밥이라고 있는데 거기 갔는데 삼촌께서 여기는 마늘보쌈 진짜 맛있다 하면서 마늘보쌈이 맛있다고요? 나는 처음에 이해가 안 갔어요. 마늘이 들어가는 거 맛있을 리가 없지 하면서 마늘이 약간 맵고 그렇잖아요. 매운데 매운 마늘과 보쌈이 만났다. 이거는 제 생각에는 실패할 좀 말이 안 되는 그런 조합이더라고요. 근데 먹었을 때 그래서 주문한 마늘보쌈이 나왔습니다 라고 해서 내밀었는데 마늘 덩어리가 막 올라가 있는 거예요. 아, 이건 좀 아니다 아닌가 하면서 덜어서 먹어야지 하면서 먹고 한 입 먹는 순간 마늘이 그때 많이 들어갔거든요. 와, 달더라. 마늘이 그렇게 달 수가 없더라. 맛있더라 진짜. 맛있더라 진짜. 맛있었어요 솔직히. 마늘에 대한 거부감이 있긴 있었지만 마늘이 이렇게 달 수가 있나 하면서 그런 생각으로 먹었어요. 많은 분들께서 저의 키에 대해서 모르시는데 저 164입니다. 작은 키는 아니에요. 근데 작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너는 이상하게 164로 안 보인다. 더 적어 보인다. 한 160, 158로 보인다라고, 156이나 158 사이로 보인다라고 하시는 분이 더러 계셨어요. 하지 마세요 진짜. 똥 날파리씨. 무튼 그랬다고요. 그냥 그랬어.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찍히지 않을 것 같아.